2022년 고1 9월 3월 9월 모의고사 32번 빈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락에 있어서 주제는 바로 핑크색 부분이다. 자, 핑크색 부분 첫 번째 문장에서 이제 주제를 던지고 있지. 주제를 던졌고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로서 이제 유아의 이야기를 예로 들고 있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주제를 반복하는 addition, 전형적인 단락 구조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주제에 해당하는 부분, addition 부분에 지금 빈칸이 뚫렸고, 그래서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일단 주제 정리 잘 해야 되겠다. 자, 그리고 하면서 어법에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하면서 얘기할 테니까 그때 이제 어법 체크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들어갈게. 일단 구조부터 볼까? Among. Among이 전치사지. 어디까지 가니? Scientist까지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단락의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the prevailing view가 되는 거지. 그래서 동사는 단수 is가 된다. 이 that은 명사절이지. 당연히 끝까지 간다. 그러면 해석은 이거지. 발달 과학자들 가운데에서 널리 퍼져 있는 견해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바로 사람들이 적극적인 어떤 능동적인 기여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그들 자신의 발달에 아주 능동적인 기여자들이다. 자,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발달에 아주 능동적으로 기여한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이 자신들의 발달을 만들어낸다. 바로 이 얘기가 되겠지. 자, 그러면서 사람들은 영향을 받습니다. 뭐에 영향을 받지? 자, 요거 문장 구조를 따지면 by는 but 앞에까지 간다. 그런데 이렇게 context, 그러니까 context 밑에 이제 관계사가 들어왔지. in which 관계사가 들어왔는데 이거는 당연히 where로 바꿀 수 있지. 뒤에는 완벽하게 온다. 그러면 해석은 이거지. 그들이 살고 있는 그런 물리적 그리고 사회적인 그러한 어떤 맥락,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환경, 그러니까 물리적, 사회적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아, 그렇잖아. 사람들이 당연히 영향을 받지, 그런 환경에. 그러나 이 단락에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지. 영향을 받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들은 또한, 그 사람들은 또한 play a role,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에 있어서? 바로 그들의 발달에 영향을 끼치는 데 있어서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함에 의해서 역할을 하느냐? 바로 interacting with, 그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그리고 심지어 그 환경을 바꾸는 것에 의해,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또 심지어 그 환경을 바꾸는 것에 의해 바로 그들 발달에 영향을 주는 데 있어서 역할을 하고 있다. 쉽게 얘기해서 그들의 발달에 사람들이 직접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야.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아직 너무 general한 이야기가 되다 보니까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로 설명이 들어가는 거야. 그 설명의 예로서 이제 유아, 애기들이 나오는 거지. 심지어 유아들은 유아들조차도, 그 애기들, 아무 힘이 없는 애기들조차도 세상에 영향을 줍니다. 그들 주위 세상에. 그리고 그들 자신의 발달을 구성합니다. 자, 뭐를 통해서? 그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들 자신 발달에 또 발달을 구성한다. 이 얘기는 그들 자신의 발달에 영향을 준대. 아기조차도 그렇대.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제 영향을 주는지가 이제 나오겠지. 그래서 consider an infant. 한 유아를 한번 고려해 봐라. 그래갖고 관계대명사 들어갔다. 어떤 유아? 각각의 어른들. 여기는 명명동 관계사절이지. which who 생략이겠지. 그러니까 그가 보는 각각의 어른에게 미소 짓는 그 유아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막 이제 어른들이 유아를 이렇게 볼 때 그 어른들을 보면서 이렇게 막 해맑게 미소 짓는 그 유아를 한번 상상해 보라 이 얘기지. 자, 그는 그의 세상에 영향을 줍니다. 자, because, because 하면 주어 동사지. 왜냐하면 어른들이 뭐 할 것 같다? 자, 이거는 병렬이지. Smile, use, and play야. 그러니까 어른들은 be likely to 미소 지을 것 같고, 아기 말을 할 거, 사용할 것 같고, 그리고 그와 반응해서 그와 함께 놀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왜 애기를 보고 애기 이쁘다고 아, 같이 미소 짓고 그러면서 막 그러면서 어 이거 이랬어요 그랬어요 막 이렇게 애기 얘기도 하고 그리고 막 애하고 놀아준단 말이야. 거의 막 애기 수준이 돼가지고 이렇게 할 것 같다는 거지. 그런데 그게 사실은 뭐야? 어? 애기가 그렇게 만든 거라는 거지. 어른이 그냥 평소 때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이러면 어 저게 미쳤나 이러지. 그지? 근데 애기가 막 웃고 그러니까 이제 같이 막 보조를 맞춰준다고 하는데 그걸 누가 만들었어? 바로 애기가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그 유아는 brings adults, 어른들을 데려갑니다. 친밀한 접촉으로. 해놓고 콤마 ing 분사구문이지. 뭐 하면서? 바로 1대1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리고 이거는 making과 creating의 병렬이다. 뭐 하면서? 바로 학습을 위한 그런 기회들을 만들며 어른들을 좀 더 친밀한 접촉으로 가져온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어른들로 하여금 자신들과 친밀한 접촉을 하게 만드는 것은 뭐다? 어른이 자발적으로 한 게 아니라 아기가 그렇게 영향을 줬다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됐다는 거지. 그지? 자, 이런 식으로 힘이 없는 아기들도 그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자, 그래서 by engaging, engaging 하면 끌어들이다. 그들 주위의 세상을 끌어들이고, 자, 그 다음에 이거 병렬이다. 병렬 처리야. 그 다음에 A, 그 다음 생각하고, 그 다음 being curious, 호기심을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D, 그 사람들 그리고 사물, 요거는 요거 병렬이야. 사람, 사물 그리고 세상. 어떤 그들 주위의 사람, 사물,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것에 의하여, by가 여기까지 가지. 모든 연령대의 개인들은, 그런 애기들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연령대의 개인들이 뭐 하고 있다? 바로 그들의 발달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게 바로 들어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뭐다? 바로 5번밖에 없지. 그들 자신의 발달에 어떤 생산자들이다. 그러니까 그들 자신의 발달을 만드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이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었다. 그래서 뭐 변형 문제, 글쎄 뭐 어법은 지금 진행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런 부분들 아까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is, 왜냐하면 주어가 view니까, 그지? 그리고 뭐 병렬 처리돼 있는 거 있잖아. 병렬 처리돼 있는 부분들, 아까 and 처리되어 있는 것, 예를 들어서 뭐 influence, 그 다음 construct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어디 있니? 여기 병렬 smile, use, 그 다음 play. 또 병렬이 계속 많이 나왔지. 이거는 분사구문 병렬이었지. making, 그 다음에 creating. 그리고 여기 by 부분, 이 부분 어떻게 됐어? engaging, thinking, being, 그 다음에 interacting. 그런데 이 안에 또 병렬돼 있지. people, object, the world. 이렇게 이런 병렬 부분들. 이런 부분들 조금 조심하면 뭐 어법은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일단 우리가 변형 문제, 주제는 정리를 해야 되겠지. 근데 주제는 너무나 쉽지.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발달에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다. 다른 말로 적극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다. 이게 이 단락의 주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제와 만일 또 다른 빈칸이 나온다 그러면 그 주제, 그 핑크색으로 표시한 부분, 이런 부분은 또 다른 빈칸으로도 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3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